아남단의 이설님 투표 다른 아이디로 4번 하고 왔어요. 예? 이상한 사람들이야 진짜. 무슨 4번이나 했어 투표를. 우리 치킨 시키자마자 세아 오빠 전화 오는데?
네.
여보세요?
어, 설아.
알았어, 스케줄 빼놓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맙다.
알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아, 고맙다, 설아. 아, 전화할게. 아.
왜 기분이 찝찝하지 지금? 주관이니까 하는 거고.
많이 패주세요.
많이 패주세요. 뒤졌다. 오빠 또 왜 그렇게 눌러?
힘내서 패고 오세요.
힘내서 빼고 오세요. 딱 요렇게만 때려야겠다.
고자라니킹만 피해주세요.
고자라니 킹만 피해주세요. 아, 예, 제가 괜히 찾다 책임지면 안 되니까. 그냥 요 정도만 딱 때릴게. 가지고 괜찮을라나. 요새 그래도 운동한다니까 뭐. 아까 분명히 때려도 된다 그랬지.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지.
우리 치토스 500점을 또 이야요 요요요 로 치토스 고맙습니다. 말 안 들으면 치토스 그거 할 거야. 치토스 진짜 부셔버릴 거야. 진아 안녕. 치토스가 나한테 잘해야 돼. 본방 치토스 부셔지기 싫으면 바사삭 그냥. 그 다음에 단장을 뽑을 수 있어요. 단장을 뽑는다고? 나처럼 못돼 처먹은 게 해야 단장을 해야 빡세게 굴리지. 다 뒤졌어 그냥. 혹시 단장하면은 약간 그런 거니? 막 반말해도 막 그 약간 그런 거니? 야자타임처럼? 맞습니다. 아, 컨셉이 반말이야? 뒤졌다 진짜. 아, 컨셉이 반말이야? 아, 참. 벌써부터 흐뭇하네요. 거의 완전한 사육을 찍어볼라니까 그거 채집으로다가.
단장에 막 다 막 시키는 거라며. 아남단, 예, 15일날 나갈 것 같은데? 왜요? 아남단 단장은 채찍질 가능. 2회 때 여게스트가 단장한대. 그치? 주세요. 말 안 들을 때마다 PT 8번 시켜야지. 채찍이 진짜 있어? 때릴 거냐고? 아, 제가 또 막 그런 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제가 막 그런 거를 즐기고 막 그런 편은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라면 제가 채찍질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라면 채찍질 정도는 한 50대 정도 때리면 됩니까? 네? 이설님 팬한테 어그로 끌까 일부러 투표 안 하시. 아, 제가 진짜 로이조 오빠를 미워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로이조님 미워하지 마세요. 이러니까. 로이조님 말 좀 하게 해줘요. 15일날. 로이조 오빠가 원래 사람이 많으면 약간 토크가 없어져. 말이 없어져. <clears throat> 1대1에서는 거의 최강자인데 말발로 사람이 많으면 말을 잘하네. 말이 좀 없어져. 작은 분 술 먹는다고? 미친 거 아니야? 이제 먹어도 되는 건가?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을 것 같아서 약간 나도 그게 좀 걱정이긴 해. <laughs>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하다 나도. 오늘 간 데가 러버덕 글램핑 했던, 아, 진짜? 우리 그거, 오리 방송했던 데였어?
다시 봄이 오려나 봐요.
아, 거기서 했구나.
걷고 또 지겨울 만큼 한밤에 깨어나.